사람의 몸에서 허리라고 하면 잔둥 아래에서부터 골반 웃부위까지, 다시 말하면 척추에서 볼 때 흉추 아래에서부터 천골 웃부위까지 이 5개 마디로 된 요추 부위가 바로 허리 부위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그 허리가 시큰하거나 또한 허리가 뻐근하다는 등 허리 아픔을 호소하는데 바로 이것이 이 요추 부위에서 이 장애로 오는 느낌입니다. 요추는 사람들이 생활가정에 중력 부하나 또한 운동 부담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들 중에 하나입니다.
허리가 아픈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초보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이 바로 몸 자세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활에서 흔히 보게 되는 그릇된 자세들이 허리 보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거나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을 때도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고 앉기도 합니다. 이런 자세를 계속 취하게 되면 허리가 뒤로 밀리면서 허리 아픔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을 때는 잔등 전체를 등받이에 붙이어 거치 펴게 함으로써 허리의 정상 상태를 유지하게 해야 하며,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을 때는 앞으로 나아 앉아 약간 엉치를 뒤로 내민 상태에서 허리가 들어가게 앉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위다리, 일명 까치다리라고 하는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를 계속 하게 되면 한쪽 골반이 비틀리면서 골반과 요추 사이에 연결된 인대들에 의해서 요추가 잡아당겨지게 되고, 그래야 요추의 변형이 오게 됩니다. 이런 자세를 자주 그리고 오랫동안 지속되게 되면 요추나 골반의 육학적 평형이 파괴되어 허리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잘못된 손자세들입니다. 앞으로 보면 두 어깨 높이가 차이나고 또한 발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뒤틀려져 있으며 몸의 중심이 한쪽으로 쏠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일명 시옷자세라고도 합니다. 옆으로 볼 때는 턱을 내밀고 잔등은 구부정하게 하고 있거나 또한 반대로 배는 내밀고 가슴은 뒤로 제친 상태도 역시 잘못된 손자세들입니다.
우리가 손자세를 정확히 하자면 머리는 앞을 보면서 턱은 약간 뒤로 당겨주고 가슴은 쭉 펴고 몸의 중심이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짐인 경우에는 이롭지만 무거운 짐을 한 손으로 둘 때는 몸이 기울어지면서 척추 균형이 파괴되어 허리의 아픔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무거운 짐을 둘 때 양쪽에 같은 무게가 실리도록 갈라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머리를 숙이고 걷기 좋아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몸의 균형을 보장하기 위해 허리는 뒤로 밀리게 됩니다. 이런 자세로 계속 걷고 나면 허리가 뒤로 밀리면서 허리 변형이 오게 되고 따라서 아픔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을 때는 앞을 보면서 턱은 약간 당겨주고 가슴은 쭉 편 상태에서 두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여성들 속에서 뒤축이 진해 높은 신발을 신고 걷는 것도 허리 보호에 좋지 못합니다. 뒤축이 진해 높은 신발을 신으면 엉치 부분이 둘리면서 허리가 지나치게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허리에 가부담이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들 속에서 지나치게 높은 신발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거운 물체를 들거나 또한 옮길 때, 또 몸의 중심이 물체 가까이 접근시키도록 하며 높은 곳에 있는 물체를 옮길 때도 키도듬할 것이 아니라 의자에 올라가 바른 몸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사람들이 취하는 몸 자세는 수없이 많습니다. 명심할 것은 어떤 경우이든 허리가 큰 부담을 받거나 변형되지 않게 몸 자세를 바로 취하는 것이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옳은 자세라고 해도 지내 오랫동안 유지하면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간단한 운동이나 체조를 하면서 자세를 변화시켰다가 다시 바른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